미주 기독교 총연합회는 애틀랜타 한인교회협의회와 공동주관으로 팬데믹 시대의 목회 방향에 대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스티브 홍 기자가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미주 기독교 총연합회는 삼 일 둘루스 소재 주님의 교회에서 남부 지역 예배와 세미나 시간을 가졌습니다. 애틀랜타 한인교회협의회와 공동으로 주관한 이날 예배와 세미나는 애틀랜타 지역 목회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주최 측은 이날 예배에서 회개 기도 순서를 마련해 교회 회개와 목사 회개, 그리고 성도 회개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예배에 이어 진행된 세미나에서는 미주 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이대우 목사가 팬데믹 시대의 목회 방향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했습니다. 이대우 목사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 특징으로 더 커진 국가의 역할과 지구촌 삶의 대전환, 그리고 글로벌 파워의 재개편과 언택트 문화의 인상화 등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또한 이 목사는 코로나 시대 특징으로 주일 성수 신앙에 대한 인식의 변화를 언급하며 건물 중심에서 온라인 중심으로 전환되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